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싹 보리로 오리죽, 새싹 보리는 같이 넣으면 비타민 너무 파괴되니까 살짝 데쳤고요. 그 위에 새싹 보리 위에 오리죽, 오리, 이게 오리고기거든요. 오리 백숙, 오리, 요건 이제 찹쌀죽인데 오리죽으로 오늘 점심 간단히 하려고 해요. 우리 양념장에 요 잣을 좀 넣고 여기 아래 이제 이렇게 새싹 보리로 아직도 김이 나죠? 새싹보리 죽이에요. 이게 씹는 맛이 있으라고 제가 좀 다져서 넣으려고 하다가 씹는 맛을 느끼려고 그냥 그 보리 하나 요렇게 싹 하나하나를 그대로 넣었어요. 이렇게 다지지 않고 칼로 제가 다져서 넣을까 양념장처럼. 그런데 씹는 맛이 좀 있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음식은 많이 씹으면 더 몸에도 좋잖아요. 침을 내서 삼키는 게 건강에 더 좋거든요. 먹어볼게요. 야, 새싹보리의 매력에 제가 요즘 빠졌어요. 맛있다. 보리하고 새싹보리와 함께 먹는 오리죽. 제가 여기에 마늘 식초에 한 1년 정도 담궈 놓은 거거든요. 마늘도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잣도 하나 올리고요. 잣, 여기 잣도 하나 올리고, 그 새싹보리를 씹는 맛이 있어서 제가 어릴 때는 뭐든지 잘게 다지고 씹을 것이 없도록 주로 마시는 거를 좋아하고, 주스나 이런 거 모든 것 그냥 과일, 파인애플, 사과, 배 모든 걸 갈아서 먹었어요. 믹서기에. 그리고 야채는 전부 즙을 짜서 먹고요. 근데 조금 이제 건강 프로가 요즘은 TV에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것도 봤지만 제가 경험상 이 씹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가능한 한 음식을 잘 씹어서 먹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그거예요. 조기 젓갈인데 조기 젓갈하고 김치를 같이 먹어봅니다.
제가 담근 이 조기 젓갈은 정말 별미예요. 여기다가 마늘을 또 넣고 비트도 조금 올려서 비트. 예. 꼭 보리 새싹 국수 같아요. 국수. 면같이. 요 아래 깔았기 때문에 계속 올라와요. 여기다가 마늘 하나 넣고 조기 젓갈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김치도 올렸어요. 김치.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오리 고기, 오리 백숙에 고기. 사실 이 오리죽은 며칠 전 오리 백숙 먹으러 갔다가 봉송해서 가져온 거예요. 남은 거. 뼈를 다 추려내고 살코기만 해서 오늘 한 끼 점심으로 딱이에요. 아주. 마늘, 김치, 그리고 조기 젓갈, 그리고 비트 한쪽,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, 오늘 점심도 맛있게 드시고 남은 또 오후 일과 재밌게 즐겁게 잘 보내시고 또 봬요. 안녕.